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07년 10월 네팔은 500루피권의 지폐를 새로 발행했습니다. 국권의 앞면에 그려진 갸넨드라 국왕의 초상화가 신권에서 에베레스트 산의 이미지로 교체되었습니다. 이는 네팔의 정체성에 새로운 변화가 있을 것임을 암시한 것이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2008년 5월 네팔 의회는 왕정 폐지와 공화정 도입을 내용으로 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의회는 갸넨드라 국왕에게 수도 카트만두의 왕궁을 떠나라는 요구도 했습니다. 나라얀히티 왕궁은 국유화되어 박물관이 됐고 국왕은 평민으로 격하되었습니다. 1768년 소왕국들을 제팔해 네팔을 통일한 샤 왕조가 239년 만에 막을 내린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사건의 발단은 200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01년 6월 1일 네팔의 수도 카트만두의 나라얀히티 왕궁에서는 왕실 가족 파티가 열렸습니다. 네팔의 국왕 비렌드라가 왕실의 화합을 위해 한 달에 한 번씩 여는 파티였습니다. 파티는 여느 때와 같이 화기애애했습니다. 위스키를 마시고 있던 왕세자 디펜드라가 갑자기 자리를 떴지만 크게 신경 쓰는 이는 없었습니다. 얼마 후 돌아온 디펜드라는 전투복에 군화 차림을 하고 자동소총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파티장에 총을 난사하기 시작했고 비렌드라 국왕과 아이슈와라 왕비, 왕자, 공주 등 9명의 왕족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디펜드라 자신도 총 한 발을 머리에 쏘고 쓰러졌습니다. 세계 왕조사의 유례가 드문 네팔 왕실 대학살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왕세자 디펜드라는 아직 살아있었기에 네팔 국가평의회는 비렌드라의 뒤를 이어 디펜드라가 국왕의 자리에 올랐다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그도 국왕의 자리에 오른 지 4일 만에 결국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네팔 왕정 역사상 가장 짧은 재임기간을 기록한 왕으로 남으면서 당시만 하더라도 왕실은 비교적 국민의 신망을 얻고 있었습니다. 1927년 27세에 네팔의 국왕이 된 비렌드라는 한동안 전제군주로 군림했지만 1990년 민주화 시위가 발발하자 스스로 권력을 포기하고 입헌군주제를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힌두교의 삼위일체 신인, 즉 창조신 브라마, 보호신 비슈누, 파괴신 시바 중에서 비슈누의 환생으로 추앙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와 같은 비극적 사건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 원인은 로미오와 줄리엣과 같은 비극적 사랑이었습니다. 2살 때 왕위 계승자가 된 디펜드라는 영국 이튼 칼리지와 미국 하버드대를 나온 엘리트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비렌드라와 함께 국민의 사랑과 존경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랬던 그가 한 여인을 사랑하면서 비극의 씨앗이 싹트게 됩니다. 그 주인공은 데브야니 라나라는 여인입니다. 이 나라에서 존경받는 파슈파티 라나의 딸이었습니다. 왕세자와 유명 정치인의 딸과의 결합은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역시 라나 가문 출신인 아이슈와라 왕비는 둘의 결합을 한사코 반대했습니다. 이유는 라나 가문 내부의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라나 가문은 두 지파로 분열돼 반목하고 있었는데 왕비와 왕세자가 사랑한 데브야니는 서로 다른 파에 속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왕비로서는 반목 상태에 있는 가문의 여인을 며느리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왕비에게는 또 다른 이유도 있었습니다. 독실한 힌두교 신자였던 아이슈와라 왕비는 한 점성술사로부터 왕세자가 35세 전에 결혼하면 국왕이 비명횡사한다는 말을 들었던 것입니다. 당시 왕세자는 30세였습니다. 디펜드라 왕세자와 데브야니는 왕궁 인근 레스토랑 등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될 정도로 둘의 사랑은 공개적이었고 2000년 시드니 올림픽 때엔 시드니의 한 호텔로 밀월여행을 떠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이 어머니의 강력한 반대로 막히게 되자 왕비와 왕세자의 갈등은 극에 달하게 되었고 결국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4일간 국왕의 자리에 있었던 디펜드라가 죽자 숙부, 즉 비렌드라 국왕의 동생인 갸넨드라가 왕권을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마침 해외 출장 중이라 죽음을 모면한 것입니다. 갑자기 즉위한 그는 폭정을 시작했습니다. 선출직 총리를 해임하는가 하면 헌법을 바꿔 전제정치를 부활시켰습니다. 갸넨드라 국왕은 형 비렌드라가 마오이스트 반군과 협상으로 간신히 얻은 평화마저 깨트려버렸습니다. 1996년 왕정 폐지를 내세우며 내전을 시작한 마오이스트 반군은 국토 상당 부분을 장악하였고 인구 대부분을 차지하는 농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는 형이 이룬 협상 대신 2005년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마오이스트 반군의 축출을 시도하였고 결국 내전이 격화되면서 국민들의 고통과 불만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결국 야당연합과 마오이스트 반군이 손을 잡게 되었고 2006년 4월에는 갸넨드라 국왕의 독재에 반대하는 시민혁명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20만 명에 달하는 네팔 국민이 거리로 나와 갸넨드라 국왕의 퇴진을 요구했고 그 과정에서 시위대와 군경의 충돌, 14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해 5월 네팔 의회는 국왕이 보유했던 군대 통수권과 면책 특권을 박탈하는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국왕 갸넨드라의 정치적 특권이 박탈되면서 11월 내전도 종결되었습니다. 2007년 12월 23일에 왕정 존폐를 묻는 국민투표가 이루어졌고 그 결과 2008년 4월 제헌의회에서 왕정 폐지를 공식적으로 결의하였습니다. 2001년 네팔 왕실 총격 사건으로 촉발된 왕실 붕괴가 갸넨드라의 폭정으로 완전히 문을 닫게 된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